안녕하세요. 네, 국내 게임자키 일 호, 네, 길수현입니다. 어, 지금 여기는 야외예요. 어, 뭐 멀리 나오진 않았고요. <laughs> 삼성동 코엑스 잠깐 위에 올라와 있는데요. 제가 이곳에 온 이유는요, 바로 This is 게임이요. 저에 대해서 궁금한 게 너무 많다고 해서요. 제가 좀 속속들이 저에 대해서 알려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 혹시 여러분들 궁금하신가요? <laughs> 그럼 지금부터요, 저와 함께 데이트를 즐겨보시면 어떨까요?
네, 많은 여성들이 길수현 씨의 피부 관리 예, 굉장히 궁금해하고 있습니다. 그 자신만이 갖고 있는 그런 비결, 비결이 있다면 무엇인지 소개해 주세요.
어, 아무래도 좀 제 피부가 좀 좋긴 하죠. 근데요, 뭐 피부가 이렇게 꾸민다고 예뻐지진 않죠. 타고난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어, 아니요. 나름 저도 올해 들어서는 피부 관리 좀 신경을 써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. 가끔요, 팩을 냉장고에 넣어놨다가요, 너 이렇게 붙인 다음에 한 삼십 분 정도 있다가 계속 띄고 나서 두들겨 주시면 확실히 그 다음날 촉촉해지거든요. 그런 방법 써보시면 어떨까요?
아, 역시 예뻐진 데 그만한 노력이 필요한 거군요.
그렇죠.
예, 마지막으로 이 동영상 보고 있는 디스이즈게임 독자에게 한 말씀 예, 부탁드릴게요.
네, 어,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게임쇼 즐거운 세상, 제가 계속해서 게임 명인전 코너를 진행하고 있거든요. 어, 매주 이렇게 게임에 관련된 명인분들을 만나고 다니니까요. 제가 한층 성숙된 느낌이 들거든요. 같이 하시면 여러분들 좋은 시간 될 거예요. 그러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. 앞으로도 제가 이 This is 게임에서 여러분 만날 수 있도록요 노력할 테니까 저 만나면 무조건, 무조건 반가워주셔야 돼요. 아셨죠? 그러면은 다음에 또 만나요.